가자, 일로 가자! 가자!
Oh, you are my... 안녕하세요.
일로 와! 아, 힘들어.
그녀의 고독한 하루를 담고 있어요.
너무 힘들어. 아, 여기 다.
이 아빠 다음엔 이모가 같이 뛰어주면 좋겠지만 이모는 지금 장 상태가 별로 좋지 않은 상태.
이리 와봐! 보리!
보리! 보리! 보리야! 보리!
가자, 이리 가자!
보리 가자! 어딜 가? 가긴 어딜 가? 그만 가. 니네 아주 꿀잠 자겠어 오늘.
아, 이렇게 꾸마, 끌려면 안 돼. <laughs> 어떡해, 너무 귀여워.
<laughs> 아 귀여워. 아 귀여워.
어떻게 먹을 건 아빠한테 있는데?
코르신?
그래서 토끼처럼 뛸 수 있지.
어. 거기 가자!
코비 가자. 일로와 코비. 일로와. 코비 먹자.
아니요, 지쳤어요. 먹자.
먹자 코비 이거 먹자.
야, 쟤는 먹자에 반응하네.
일로 와. 코비 먹자, 일로 와. 먹자. <laughs> 속았어?
쏘리.